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행동에 증거 혹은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어떤 행동을 하는 이유인 셈인 거죠. 하지만 최근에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을 에스엔에스상의 친구나 아니면 유명인을 통해 유명인, 유명인을 통해 본인의 행동에 증거 혹은 근거를 만들어 나간다, 만들어 나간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 글에서 말하는 사회적 증거라는 거죠. 자, 이해되셨나요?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살펴보죠. 이 문장 주어는 노란색입니다. Phenomenon 단수죠. 그래서 is로 수일치된 거고 비동사 뒤에 명사구 보어가 보입니다. 해석해보면 이렇죠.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arose, 생겨난 재밌는 ing 현상은 사회적 증거라는 개념이다. 아까 얘기했던 그대로죠. 이 문장 주어는 it입니다. 가짜 주어죠. 그럼 진짜 주어가 있어야 됩니다. to부정사가 진짜 주어네요. 얘는 주어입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이 뒤에 that하고 아 when이죠. when. when하고 시간의 부사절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she 뒤에 that하고 이제 목적어 문장이 있는 겁니다. 해석을 해보면 한 사람, 여기서는 한 사람을 they로 받았습니다. 자, 한 사람이 자기 말고 다른 사람들이 이미 벌써 그렇게 해온 것을 볼 때 한 사람이 새로운 가치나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것이 더 쉬워진다고 이야기하죠. 다른 사람들이 한 것을 보고 새로운 가치를 받아들이는 것. 이게 바로 사회적 증거라는 얘기죠. 사회적 증거. 이해되셨나요? 유행이 에스엔에스에서 생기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 다음 문장. 어, 이 노란색은 부사절이고 이 파란색이 주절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런데 부사절의 동사는 happens입니다. 이렇게 happens. 왜냐? 명사 뒤에 수식어가 달라붙은 구조기 때문에 person에다가 수일치를 하는 거죠. 그리고 happen은 happen이란 동사는 seem이랑 쓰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명사가 to부정사라는 일이 그냥 우연히 생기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여기 명사는 얘고 여기 to부정사가 여기 있는 거죠.
이해되셨고요. 그 다음 수식어 보게 되면 얘 주어죠. 얘 동사입니다. see 오형식이네요. 얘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목적격 보어는 ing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적어는 어디 있을까요? 아, 그렇죠. 불완전해야죠. 요 자리가 불완전한 겁니다. 왜냐? 관계대명사절 which가 삭제됐으니까. which가 아니고 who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 사람이니까. 요거 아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주절로 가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사회적 증거는 주어고요. 자, 가진다, 가진다. 근데 이제 가진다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A를 가지는 거죠. by B에 의해서. 됐죠? 자, A는 명사 있고 더 큰 힘, 얘는 비교급 강조입니다. 아주 더 큰 힘. 그래서 얘는 very로 바꾸지, 바뀌지 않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이제 by 뒤에 보게 되면 여기 as well as를 일단 보셔야 됩니다. 이 as well as는 뒤부터 해석하죠. 이건 서술형에 잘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보시게 되면 as well as 뒤에도 여기 동명사가 있고 요 뒤에도 동명사가 있는 겁니다. 아, 동명사 두 개를 나란히 연결했구나. 이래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봅시다. rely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라는 뜻인데 이 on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얘가 바로 얘라는 거죠. 구조는 명사 뒤에 수식어 that입니다. 불완전한 자리를 찾아볼까요? 자, 목적어가 불완전하네요. 됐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put 두는 겁니다. 신뢰를 두는 거죠. 신뢰를 주는 겁니다. 의역하면 어디에 주냐? in B에다가 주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런데 여기 관계대명사가 되면서 사라졌다. 그리고 이 전치사 in 뒤에 이렇게 명사구가 하나 틱 하고 나오는 거죠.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 됐나요? 해석해 보죠. 자, 만약에 그들, 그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있는 있는 것을 본 친구들이, 그러니까 이 친구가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겁니다. 친구라는 것이 우연히 벌어진다면, 우연히 자기의 친구라면 사회적 증거는 사람들이 자신의 가까운 친구의 판단에 두는 신뢰에 의존하는 것뿐만 아니라 동료의 압박을 행사함에 의해서 아주 더 큰 힘을 가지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런 걸 본 후에 말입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받아들이고 있는 그 사람이 우연히 친구라면 사회적 증거라는 시스템이 작동해서 그리고 그 사회적 증거라는 힘은 더욱 강력한 힘을 갖게 되면서 주변의 친구가 하니까 하고 있으니까 나도 해야 된다라는 어떤 동료 압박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까운 친구가 내리는 판단에 주는 신뢰만큼 그 신뢰에 의존함으로써 우리가 그 행동을 따라하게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해되시나요? 사회적 증거가 가지는 힘 계속 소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다음 문장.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문장 주어는 노란색 부분입니다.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 수식어가 들어있죠. 그리고 이 뒤에 but이 두 개를 나란히 연결할 텐데 but이 나란히 연결할 텐데 이게 하나 둘 나란히 연결한 거죠. 형용사 X, 형용사 Y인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얘는 이제 비교급이고 그리고 여기 뒤에 부사절 이해되셨겠죠? 해석을 해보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어떤 문제에 대한 자, 비디오가 그죠? 그 자체로 논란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죠? 만약에 그것이 수천 개의 likes, 좋아요입니다. 좋아요. 그죠? 구, 좋아요를 받는다면 더 믿을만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논란이 되는 비디오, 야, 이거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이렇게 우리가 혼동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지만 이게 주변에서 이렇게 좋다고 이야기를 하면, 특히 좋아요 버튼이 많이 눌려져 있는 걸 보면은 아, 이걸 보고 와, 더 신뢰하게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아, 이게 바로 사회적인 증거가 가지는 힘입니다. 사회적 증거의 힘인 거죠. 더 믿을만해지게 되는 거니까요. 이해되시겠죠? 자, 다음. 이 문장 노란색이 부사절이고 조건의 부사절이죠. 자, 얘가 주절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부사절 가보면 추천하는 거죠. 자, A를 to B에게 추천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쉽고, 자, 이게 주절 가볼까요? 자, 주절의 주어는 여기입니다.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 관계대명사절 불완전한 구조. 이해되셨죠? 자, 얘는 will rise, 생겨날 것이다. 이게 아니라 올라갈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생기다는 arise죠. 어쨌든 rise, 생긴다. 자, 뭐로 생긴다 이런 얘기입니다. in, 빨강색에서 생긴다 이런 얘기죠. 어, direct proportion, 그러니까 정, 뭐 정확한 비율이니까 정비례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정비례라는 명사 뒤에 여기 전치사 to가 있습니다. 그 뒤에 또다시 명사구가 나오는 거죠. 자, 어떻게 나오냐? 명사 뒤에 다시 관계대명사절입니다.
여기까지. 여기 불완전한 자리죠. 당신은 place 위치시키는 겁니다. 신뢰를 위치시키는 거죠. 자, 친구에게 위치시키는 겁니다. 자, A 자리가 비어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여기 전치사 볼까요? 전치사 뒤에 또 하나의 명사구가 보입니다. 명사 있죠? ing 붙었죠. 이해되나요? 비디오를 추천한 친구. 오케이? 해석을 해보면 만약에 한 친구가 어, 비디오를 당신에게 추천해 준다면, 자, 대부분의 경우에 그것 비디오겠죠. 비디오가 present 보여주는 아이디어의 신뢰성은, 그 영상에 나오는 어떤 개념, 생각의 신뢰성은 올라간답니다. 당신이 비디오를 추천하는 친구에게 두는 신뢰에 정비례해서 올라가는 거죠. 다시 친구가 비디오를 추천해 줬는데 신뢰도가 올라간답니다. 당신이 친구를 믿는 그 신뢰도에 정비례해서. 무슨 얘기죠? 어초 사회적 증거가 자 작동하는 또 하나의 예시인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 문장 이제 and를 보시면 될 텐데 이 and가 연결한 건 이 두 개죠. 동사 뒤에 보어 두 개를 연결한 겁니다. 첫째 부분은 보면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가 붙어 있고요. 두 번째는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 관계부사절이 붙어 있네요. 해석해 보면 자, 이는 소셜 미디어의 힘입니다. 그리고 비디오나 포스트 게시물입니다. 게시물이 바이럴, 그러니까 입소문이 나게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입소문으로 통해서 마케팅하는 것을 이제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그 바이럴이 이 바이럴입니다. 그러니까 입소문이 나는 이유의 부분일 것입니다. 이해되나요? 쉽습니다. 쉽습니다. 자, 이 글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회적 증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친구가 좋아하면 나도 좋아하는 거죠. 단 친구의 신뢰도에 따라서 내가 그것을 신뢰하는 정도 역시도 비례해서 정비례해서 증가한다. 이 틀이 정확하게 잡히고 글을 읽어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필기 꼼꼼히 확인해 주시고 내용 정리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